아, 박수 치려면 화끈하게 쳐. <laughs> 예, 어, 오늘 제목을 다시, 다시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 다시라는 말이 참 좋아요. 만약에 다시라는 게 없으면은 이거 이 인간의 큰 형벌이에요. 다시 해봐. 실수했거든, 잘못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그래? 너 다시 해. 한번 실수했다 그래서 잘라버리면 그대로 카트해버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인간의 연약한 종인데 힘이 없고 부족한데 실수투성이거든요. 그럼 실수했어요? 넘어졌어요? 실수했다고 넘어졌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잘라버리면 그럼 어떡해요? 너무 무섭잖아요. 너무 형벌이 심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행히도 뭐 하라고 그래요? 다시 해봐라. 할렐루야. 오늘 이천이십 년 동안에 우리가 잘못했고 부족함이 있어도 다가오는 새해에는 하나님께서는 다시 하라고 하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시라는 성경, 다시라는 말이요. 성경 찾아보니까 칠백이십, 칠백, 칠백이십구 번, 칠백, 몇 번이라고 돼요? 칠백이십구 번, 칠백이십구 회가 있다고 그래요. 다시라는 말이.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크게 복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혹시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이 올립니다.
아멘.
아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 지을 때 한번 죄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 큰 명령을 어기고 세상에 죄악이 들어오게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뱀의 머리를 밟을 수 있는, 그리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은 온 만물을 다 이렇게 멸망시켰지만 그러나 노아 식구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에게 많은 사람은 그를 저주하라, 저주하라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올해에는 수많은 죄악 가운데서 잘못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를 저희들에게 주셔서 다시 하라고 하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넘어졌다고 그래서 자빠졌다고 그래서 실망하지 말고, 그죠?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다시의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에 올립니다. 또 다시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이라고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처음 것을 회복하라 그 말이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이후에 당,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말씀에 그거예요. 다시 처음 것을 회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너와 나의 맺은 언약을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맺은 언약을 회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죄를 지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 민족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에게 너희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맺은 처음 언약이 있지 않냐, 그것을 회복하라, 그것을 지키게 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음.
이제 올 한 해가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처음 것을 회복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아멘. 아멘.
예, 코로나십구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수천 명, 우리나라에서도 수천 명이 죽었습니다. 어디 뉴스에 보니까요, 요즘 사람이 코로나 죽으면요, 선 화장 후에 장례가 치러져요. 지금은 지금까지 우리가 장례한 다음에 화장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사람이 코로나 죽으면 먼저 태워요. 먼저 주, 먼저 태우고 그 다음에 장례식을 해요. 그러니까 이 가족들도 볼, 수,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부모를 볼 수가 없다고 그래요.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너무 어려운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기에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라는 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언젠가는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끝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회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이 되고 교회가 회복이 되고 자녀들이 회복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회복돼서 내년에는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일어납시다.
아멘.
다시 시작합시다.
아멘.
화이팅!
아멘.
기도합시다. 고맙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의 복을 저희들에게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저희들을 형벌할, 형벌 내리시 아니하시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 해 동안에 부족한 건 너무 많이 있지만 다가오는 새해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